안녕하세요. 파산관리 홍현필 변호사입니다. 이번 시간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구일 파산 선고를 한 오십구 년생 채무자 육십일 세입니다. 파산 폐지됐고요. 면책됐습니다. 채권자인은 없었고 주거 이력은 음, 육 년부터 십칠 년까지는 목포에서 무상거주, 모친 소유의 집에 무상거주하다가 이천십칠 년부터 현재까지는 송파구에 채무자 명의로 보증 오백에 월 육십칠만 원의 세, 세를 내고 있습니다. 음, 직원으로 있고 여행사도 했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이후에는 음, 청과물 시장에서 음, 비정규직으로 일하고 있습니다. 현재는 이제 코로나 여파로 무직, 무직으로 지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이것저것 많이 하셨습니다. 음, 이천육 년 사월 이혼했고요. 어머니 계시고 자녀들은 일남 일녀입니다. 총 채무는 육십일 세인데 삼천삼백칠십육만 원입니다. 보증금 오백이 유일한 재산이고요. 뭐 특이한 점은 없었습니다. 그래서 바로, 음, 보험 해약 환급금이 이백오십만 원 정도로 생활비 및 채무 변제 및 생활비에 사용해서 특별한 문제는 없었고요. 주거지 임차 보증금 이백, 오백만 원이 유일한 재산입니다. 감사합니다.